응,
오랜만에 녹화를 한번 해보는 거야.
응,
비담 하나밖에 없어. 색종이 하나씩 하고 신비 48장.
응,
그렇게 썩 많진 않아.
응.
음.
기운을 받자.
<laughs>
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
그렇게 받아야 돼?
뿅. <laughs> 여보, 오늘은 얘야.
<laughs> 대박.
기운을 받자.
아니, 안 받아도 돼.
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뿅. 나와라.
오, 나왔다.
<laughs>
<laughs> 아누비스.
아누비스다.
불?
응.
오.
꺼져라.
진짜 다행인데.
응, 더 귀여워.
<laughs> 오, 번개 바로 나온 거 보소.
<laughs> 주사위?
와.
<laughs> 알아, 여보 친구인가 오랜만이네?
여보, 내 친구야. 극혐이네.
야!
번개 하나 더 나올 것 같아. 마지막은 5성이야.
진짜? 언니는 어떻게 여보?
그러면 재수없는 소리죠. 어, 나오잖아. 봤지? 이거 5성이야.
아니야.
오!
팬더다! 아, 여보 녹화 왜 안 해?
미쳤다. 여보, 했잖아. 안 보여?
아, 했어?
<laughs> 여보, 오, 미쳤다.
<laughs> 역시 큰손 돌아왔다, 돌아왔다!
어, 미쳤다.
여보 돌아왔어.
잘했어, 여보.
잘했어?
풍판다라고? 내가 5성이라 했지.
<laughs> 여보,
어? <laughs> 내가 5성이라 했잖아.
잘했다.
<laughs> 잘했어.
<laughs>
대박이다. 아직 8장.
나와라, 나와라.
와!
<laughs> 이거다, 이거다.
신기해.
아니, 불닭 나오라고.
불팬텀.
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<laughs> 그치?
여기 있네. 어! 여보! 여보! 드디어! 여보, 나왔어!
여보, 미쳤다, 미쳤다.
여보!
잘했어, 잘했어.
야, 이거 무슨 일이야!
<laughs> 잘했어.
여보!
뭐라?
아니, <laughs> 여보, 야, 이게 피닉스 형상이 보이는 거야.
대박, 여보, 잘했다. 그니까, 나도 깜짝 처음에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이거 뭐 나는 새가 보였어.
오! 아, 이거 설마 풍닭 이랬는데.
<laughs>
불닭이야!
드디어 했다, 여보. 나 저번 주에 뽑아준다 했지.
그러네. <laughs>
<laughs>
여보, 얼른 길을 더 모아.
이거였.
<laughs> 거기.
내가 때릴까.
<laughs> 내가 떼볼까 봐?
<laughs> 감사합니다.
드디어.
드디어.
이거. 어.